안녕하십니까, 불지혜입니다. 이제 어느덧 어제부로 날씨가 이제 가을처럼 이제 시원해졌습니다. 우리 부처님의 진리 중에 무상, 영원한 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없다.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은 이 사바세계에 아무것도 없다는 부처님의 말씀이 다시 한 번 더 새삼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세상의 최고의 진리 중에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무상이라고 합니다. 무상. 다른 것은 어떤 것은 변해도 우리가 생각이나 그 다음 물질이나 그 어떤 것이 변해도 이 진리 무상, 영원히 머무를 수 있는 형상은 없다는 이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산도 우리가 인간이 보기에는 변하지 않을 것 같아도 인간의 시간 개념으로 따지는 것이지, 저 산도 인위적으로 개발이 되면 또 깎여서 변할 것이고, 또 세월의 흔적이 이 지구상에 몇만 년이 흐르면 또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지구의 이 땅의 형태도 몇 억 년 전과는 다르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형상을 가지고 머무르는 것은 없다는 부처님의 말씀이 참 와닿습니다. 근데 이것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무상이란 것도 생각입니다. 생각. 이 차원까지 우리가 이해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수 있으나 결국은 그 변한다는 것도 원래는 모든 것이 그대로인데 인간의 비교의 대상으로 변한다고 느낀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부처님의 진리를 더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중생의 마음으로는 헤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극락왕생 성불이 최고임을 우리는 항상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. 이 지구의 이 계절도 영원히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나 이 무상을 뼈저리게 가슴 깊이 잘 느끼지는 못합니다. 그런 것 같아. 이 정도로 우리는 그냥 중생의 아르마리로 생각합니다. 부처님은 우리를 위해서 5급 동안 사유해 주셔서 이 아미타 부처님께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. 그러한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그리고 저는 석가모니 부처님 이후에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장 불교에 큰 가르침을 주시는 분이 우리 대한민국의 정전 스님이라고 생각합니다. 원앙생, 유튜브 원앙생의 정전 스님의 법문을 들으시면 여러분 더욱더 신심이 날 것입니다. 네, 그러한 믿음을 오늘 또 굳게 내시고 오늘 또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바.